어떻습니까? 사도 바울도 믿음의 중요성을 수많은 말씀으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 이외에도 사도 야고보, 사도 베드로, 또 사도 요한도 믿음에 대해 많은 기록을 남겼지만 제 생각엔 사도 바울이 남긴 기록만으로도 믿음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인식하는 데 충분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믿음이라는 건 도대체 무엇입니까? 가장 정확한 대답은 성경에서 그 의미를 찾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믿음에 대해 다음과 같은 정의를 내려주고 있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이니. 히브리서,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믿음장이라고 저희가 잘 알고 있는 여기 히브리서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믿음은 눈으로 보고 또 손으로 만지고 귀로 듣고 코로 냄새 맡는 것을 믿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것들은 성경이 말하는 믿음을 가지게 하는 출발점이 되기 때문에 중요한 것들이긴 하지만 바로 그 자체가 믿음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 이것은 연필입니다. 이 사실을 여러분은 믿으십니까? 안 믿으시나 봅니다. <laughs> 근데 이게 이제 연필인데 그거 연필이라고 여러분들께서 믿으신다 그러면 그거는 믿음이 아니라 이걸 연필로 인식하고 있는 여러분과 저의 지식입니다. 굳이 그것도 믿음이라고 말한다면 지식적인 믿음이겠죠. 근데 성경이 말하는 믿음이란 단어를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기 위해 굳이 제가 영어는 잘 못하지만 영어 단어로 표현해 보겠습니다. 이 믿음은 영어로 believe, 또 트러스트 또는 페이스란 단어로 표현될 수 있습니다. 어, 이 세 단어는 근데 똑같이 믿음이란 뜻을 내포하고 있는데 다 다른 용도로 쓰입니다. 즉 페이스란 단어 속에는 believe 또는 트러스트라는 의미가 일반적으로 포함되지만 이 believe란 단어 속에는 페이스란 단어의 의미가 포함되진 않습니다. 경우에 따라 포함되어 쓰여지는 경우가 있기도 하지만은 일반적으로 faith, believe는 페이스와 다른 내용의 믿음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이것이 연필임을 믿습니까? 예, 믿습니다 할 때 그것은 연필임을 believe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또 이것을 연필이라고 말하는 저를 트러스트 하시는 것이지 페이스는 아닙니다.
만일 연필에 대해 페이스라는 단어를 쓰고자 한다면 그것은 이 연필이 얼마 동안 오랫동안 잘 쓰여질 것인지, 또 뭐 부러지지 않고 저희가 기대할 연필에 대한 그, 어, 그 기능에 대한 그 기대치가 있잖아요. 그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어, 그렇게 연필이 제 역할을 할 수 있을 때 그걸 믿는 저의 믿음을 굳이 말한다면 페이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건 아직 경험하지 못한 미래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만 페이스라는 단어를 쓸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경이 말하는 믿음은, 즉 페이스는 아직 보지 못한 것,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한 우리들의 믿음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성경이 정의하고 있는 그대로 믿음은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들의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비가 언제부터 왔었을 것 같습니까? 비 언제부터 왔는지 아세요? 성현이가 아는 것 같네요. 대답하는 거 보니까. <laughs> 창세 때부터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세에 하늘과 땅과 물을 창조하셨지만 그때 비는 내리지 않으셨습니다. 그것을 창세기 이 장 사 절부터 육 절에는 이렇게 아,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때에 천지에 창조된 대략이 이러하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고 경작할 사람도 없었으므로 들에는 초목이 아직 없었고 밭에는 채소가 나지 아니하였으며 안개만 땅에서 올라와 온 지면을 적셨더라. 그렇습니다. 초기에는 비가 오지 않았고 안개만 땅 위에서 올라와 지면을 적셨습니다. 이러한 시대에, 즉 비가 한 번도 오지 않았던 시대에 노아는 하나님께서 비로 홍수가 나게 하여 부패할 대로 부패한 이 세상을 멸망시킨다는 경고를 받고 그 말씀을 믿고 오랜 세월 동안 방주를 만들었습니다. 하늘에서 비가 오는 것을, 그것도 그 엄청난 세상을 멸망시킬 만한 홍수가 쏟아진다는 것을 그 보지도 못한 사람이 그걸 어떻게 믿었겠습니까? 그걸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지 못하는 일에 대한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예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좇는 의의 후사가 되었느니라. 히브리서 십일 장 칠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즉 아직 보지 못한 것, 또 우리가 경험하지 못한 것, 이루어지지 않은 것들, 그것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을 때 바로 그것을 믿음이라고 합니다. 물론 성경에서 일반적인 믿음을 이야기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가 나누고자 하는 믿음은 그런 차원이 아닌 신앙의 본질적인 그 믿음에 대한 얘기를 저는 하고 싶습니다. 근데 문제는 아직도 많은 기독교인들이 자기에게 보여지는 것, 만져지는 것, 느껴지는 것만 믿으려고 신비한, 신비한 경험들을 추구하고 또 그런 경험이 있어야만 믿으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경험 자체가 잘못되었다는 것은 아닙니다. 또 예수님께서 사람들의 믿음을 유도하기 위해서 수많은 신비한 이적들을 보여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그것은 그것을 바탕으로 아직 보지 못한 것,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약속들에 대한 믿음을 이뤄내시기 위한 것이지 우리들에게 그 동일한 이적 자체를 경험하기 위해 예수를 믿으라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것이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 믿음입니다. 보고 경험한 것만 믿고 나가는 신앙생활이 아니라 보고 경험한 것을 바탕으로 아직 안 보이고 경험하지 못한 것들을 믿는 믿음. 바로 그 믿음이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 마지막으로 그런 믿음은 어디에서 오며 어떻게 길러지고 어떻게 해야 유지가 되겠습니까? 이 문제는 우리들에게 상당히 어려운 질문입니다. 저도 아직 이런 딜레마를 갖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대표적인 믿음의 선배인 사도 바울의 경우는 어땠을까요? 그는 믿음의 확신이 있었을까요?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에서 바울은 자신의 믿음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었다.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쫓아가노라. 그러고 보면 사도 바울도 완성된 믿음을 가진 사람은 아니라는 걸 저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 위대한 사도 바울이요. 제 생각엔 크리스찬 중에서 믿음이 전혀 없는 사람은 하나도 없고 동시에 믿음의 완성을 이룬 사람 역시 하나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모두가 정도 차이는 있지만 오늘 본문의 베드로처럼 순간적으로 믿음이, 믿음이 있다가도 또 어떤 때는 믿음이 적어짐을 경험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면 베드로는